별빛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며 고 한기팔 시인의 고향길을 걸으며 김용길. 저는 숨비소리 배우 오택주입니다. 괄호 열고 우리 젊은 어느 날 밤 한 시인의 옛집 마당에 멍석 깔고 누워 이대로 살다 죽으면 별이 되어 떨어질 것이라고 술빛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다. 괄호 닫고. 일. 결국 시인은 죽어서 별이 되었다. 밤 하늘가 저 너머 은하로 흐르는 별 하나 되어 지상으로 떨어진다. 우리들 마음에 뜨는 별, 오늘 또 모여 앉은 기억의 한자리. 문학과 인생, 애향의 풍정을 노래하는 날, 그대 빈자리, 빈 술잔에 별빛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리움의 잔을 들었다. 이. 서울로 돌아간다는 폭우의 고향. 그대 흔적을 따라 우리들 걸으며 기억의 매듭을 풀어내었다. 그대 남긴 시비에 알알이 새겨진 십구절, 갈매기 울음처럼 읊어대면서 파도 물줄기 발등 적시는 길을, 파도 물줄기 발등 적시는 길을 돌아오면서 우리 등 뒤 저 갈림길에서 손을 흔드는 그대 그림자를 본다. 부디 저 별 세상에서도 못다 부른 애향의 노래 부르소서. 모든 번뇌 덩어리 삶의 무게 내려놓으시고 가벼운 몸으로 새로운 세상 누리소서. 감사합니다.